I'd like to wear my blue dress. Yes, ma'am. 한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사입니다. 그래도 할 일을 해야죠. I take care of her. 오늘로 직장을 잃었습니다. 오래전부터 간병인으로 살아온 조안나. 시신 인계를 마지막으로 새로운 곳으로 옮겨갑니다. 늘 긴장해야 하는 생활이라, 동료는 물론 친구도 없습니다. 마음이 허전하죠. 이곳이 그녀의 새 직장, 이번엔 할아버지입니다. 손녀에겐 아빠도 있었는데 함께 살진 않았습니다. 일단 짐을 풀고 집 내부를 둘러보는데 당황스러웠죠. 왜 아버지 약에 손을 댔는지 궁금했습니다. <laughs> 손녀에겐 단짝 친구가 붙어 다녔습니다 짓궂은 일을 벌이는 눈치였죠 첫날이라 다들 밖에서 저녁을 먹고 왔는데 노인은 사위 행 o 이 불만입니다 사사건건 불편해 h my god, 스가 돌아갈 시간입니다 아빠가 태워다 주겠다는 걸 단박에 거절합니다. 실내에서 또 소란이 일었다. 노인은 사위를 못 믿어했고 무슨 말을 하든 돈을 뜯어내려는 수작이라 생각합니다. 아끼던 딸이 죽은 것도. 사위 탓으로 돌렸습니다. 다음날 친식구친급받는 그가 안쓰러워졌습니다. 그런데 이미 떠나구습니다 안경을 두고 갔죠. 새로운 동네라 우선 통장을 만들어야 했는데 작은 동네라 벌써 소문이 났죠. 사적인 편지를 받은 것도 오랜만이라 답장을 하고 싶었습니다. 마침 에디스가 우체국을 지난다고 해 편지를 맡겼습니다. 그러나 그게 실수였습니다.

당들한 건 둘째치고 이 수많은 가구들은 어떻게 된 걸까요? 방치된 가구들은 먼지가 쌓였고 모텔을 새로 연다는 캔이 생각났습니다. 딸에게 물려줬다가 도로 돌려받았습니다. 캔에게 주면 요긴하게 쓰일 거라고 했지만 어림없었습니다. 드디어 답장이 왔습니다. 이메일로 연락하자 적혀 있었죠. 메일을 보내고 답장을 기다렸죠. 메일이 오고 가자 마음은 전에 없이 들떴습니다. 제대로 된 연애 경험 한번 없던 그녀. 혼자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쳤습니다. 메일에 적힌 달콤한 말들 현실이 되기를 기원했죠. r 는 그런 사정을 알턱이 없었고 <laughs> 모텔 개업하려면 돈이 필요했죠. a t h e paint fumes all day. <laughs> listen, Jessica, I breathe paint f u m 에디스가 매일 장난을 계속 이어갔죠. Actually, it's pretty mean. 단조로운 생활에 점점 지쳐가던 그녀는 달콤한 꿈을 키워갑니다. Oh, it's so e x 분명 분에 맞지 않다 생각했지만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숨 막힐 듯 반복되는 생활에서 탈출하고 싶었죠. It's probably w 거짓한 상 속에 빠져 들어간 oh, 그녀. Table, 판단 착오를 일으켰죠. Bed. 한달 월급이 훌쩍 넘는 돈을 아낌없이 지불했습니다. 새로운 생활에 대한 기대로 그녀 가슴이 벅차 올랐죠. 시카고에 도착한 그녀. Hello? 마중을 나오기는커녕 불도 꺼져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돌아갈 순 없었죠. 실내는 내부 공사가 한창이었고 그는 과로한 듯 보였습니다. 혼자 애쓰는 게 안쓰러웠고 살수 있는 일을 찾아서 했죠. 대충 집안을 정리하고 저녁거리를 사러 갔다 왔는데 여기 뭐 하세요? 그는 메일 주소가 없었습니다. 누가 이런 장난을 쳤을지 짐작이 됐습니다. 모든 환상이 깨지고 말았죠. 그런데 그녀 이번 시도에 너무 많은 걸 걸었습니다. 내일이면 가구가 도착할 테고 어떤 식으로든 처리해야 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죠. 다음날 아침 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도 물러설 데가 없었습니다. 와와와 갑자기 클로에가 등장했죠. 그녀가 순순히 물러간 후 가구가 도착했습니다. 케는 가구를 알아봤고 당황하죠. 장인이 보냈을 리가 없습니다. 일이 커졌습니다. 어이가 없죠. 헌티아을 모르는 게 인생입니다. 별것 아닌 장난 같았지만. 많은 사람이 괴롭죠. 마을에선 뒷말이 무성합니다. 그녀라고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때론 용기가 필요할 뿐이죠. 여태 숱한 상상을 해왔던 조한나에겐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니었죠. 지갑에서 돈이 줄어든 걸 뒤늦게 발견했습니다. 참 이상한 도둑이었죠. 켄은 입장이 곤란해졌고 은근슬쩍 책임을 미뤘습니다. 켄의 변명이 믿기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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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도 힘든 시간을 보내는 중이었고 켄의 선량함을 믿었습니다. 집안은 몰라보게 변했습니다. 그래도 악습을 버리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두 눈을 질끈 감았죠. 과거 무절제한 음주로 아내를 잃었습니다. 두번 다시 실수를 하고 싶지 않죠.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놓치기 싫었습니다. 새생활이 시작됐죠. 애들은 편지에다 온갖 얘기를 썼습니다. 단지굴려주려고쓴 말들이었지만. 개그 중엔 진실도 들어 있었고 좋아한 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왔죠 두 사람에겐 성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이 바빴고 여태 우물주물했습니다 왜 아빠의 핸드폰을 전화해? 일이 꼬여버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그는 가구에 대해서 아무 말하지 않았습니다 안녕 일단 갖고 온 가구부터 문제가 됐는데 like now, you? 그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우선 사비타를 달래야 했습니다 I, I understand. I know that you're mad at him. Not mad at him. Why do you get to live with him? 사비타에게이 상황을 받아들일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He was that sweater all the time. The one that you gave him. 그녀는 현명하게 대처했고 노인도 만족스러웠죠. 첫 단추가 잘 꿰어지자 쉽게 문제가 풀렸습니다. Hey Sabita, h we were thinking that uh, maybe you should come back to Chicago with us and I mean, 사 세비타 바라던 바였습니다. 할아버지보단 아빠랑 살고 싶었죠. 힘든 노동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경사가 또 났습니다. 동생이 생겼죠. 겨우 정신을 차린 켄 병원비를 걱정할 처지였지만 다음 순서는 정 s it? w 죠 e o t i t t h a t e 한 사람의 장난에서부터 시작됐다 e n 가 <목소리도가> 어쨌든 지 간에 결말은 좋았나 뜻대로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웃어 줄수 있죠. 평범한 삶에도 심심찮게 등장하는 함정과 돌부리들. 사랑으로 극복해 낸